오늘의 로앤피입니다. 대한민국 사법권력 시리즈 2탄 시작하겠습니다. 사건을 직접 취재한 정치사회부 송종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검찰 조사 결과 양승태 사법부가 일제 강제징용 재판과 관련된 자료를 피고 측 법률 대리인이었죠. 김앤장 변호사들에게 수시로 전달한 정황이 속속 포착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요?
네, 직접 취재해보니 김앤장의 맨파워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네.
작은 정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였는데요. 각 부처, 법원 출신 전관들이 김앤장 곳곳에 박혀 그물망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박근혜 전 정부의 첫 외교부 장관이었던 윤병세 전 장관도 발탁되기 전까지 김앤장 고문으로 일해서 논란이 됐었잖아요.
예.
이 밖에 전 청와대 법무비서관 역시 다수가 김앤장 출신이었는데요. 이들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김앤장 일하는 구조를 보면 법치가 인치라는 말이 실감이 납니다.
네.
사건이 들어오면 법관이 아니라 전관 출신이 나서서 해결하는 구조인데요. 예를 들어 기업 오너 관련 재판이나 화이트칼라 범죄 등의 업무를 맡는 팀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 팀 안에는 검찰총장이나 검사장 출신 전관이 다수 포진해 있고 또 처분만으로 1심 효력을 갖는 공정위 출신 전관들도 김앤장에 많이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국세청, 방통위, 식약청, 금감원 등 공무원 시절 꽤 날렸다 하는 인사들은 전부 김앤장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듣다 보니 정말 법 위에 김앤장 있다라는 말이 실감이 나는데요. 김앤장 맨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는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국회 국정감사장 증인에 김앤장 변호사들은 유독 피해갈 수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미국계 사모펀드 론스타가 2003년 외환은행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헐값 인수, 먹튀 논란이 있었는데요.
네.
김앤장은 이 과정에서 론스타를 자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임종인 전 국회의원, 지금은 해마루 고문 변호사의 얘기를 들어보면
네.
당시에 경제부총리를 지낸 이헌재 전 김앤장 고문과 사건을 맡았던 김앤장 변호사들 증인으로 불러냈는데 안 나왔다고 합니다.
네.
이를 위해 당시 법무부 장관을 지낸 인사까지 김앤장 변호사들을 증인에서 빼달라는 로비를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네, 장관까지 나서서 변호사를 빼달라고 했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김앤장은 론스타 말고도 과거에 가습기 살균제나 폭스바겐 배기가스 유출량 조작 사건 때 피고인 측을 맡아서 논란이 많이 됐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문제는 변호인이라는 사람들이 원칙이나 소신 없이 사건을 맡는 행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원로 및 동료 변호사 대부분은 돈이 되면 뭐든 하는 이들의 행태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또 김앤장 러브콜에 모든 전관들이 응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도 덧붙였는데요.
네.
김앤장 조직 논리에 맞는 인사들만 함께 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네.
실제 한 변호사는 재벌 갑질 논란을 변호했지만 미쓰비시가 찾아왔을 때는 받지 않았다면서 나름의 원칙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또 전직 대법관은 쌍용차에서 러브콜을 보냈는데 사람이 죽은 사업장은 변호할 수 없다고 판단돼 계약하지 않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문제는 결국에 개인의 양심이나 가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 또 성매매에 연루돼 옷을 벗은 법관 다수가 김앤장으로 갔다고요?
예, 맞습니다.
김앤장의 볼썽사나운 전관 모시기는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네.
실제 올 초에도 성매매에 연루된 판사, 강제징용 관련 사건에 의견서를 썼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박찬익 전 법원 행정처 사법지원실 심의관 등이 김앤장으로 갔습니다.
네.
한 변호사는 김앤장과 싸우기가 너무 힘들다. 이 조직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하고 연구를 하고 비판을 할수록 고소장이 늘어난다며 경제적, 정신적으로 매우 힘들다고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네.
결국 김앤장의 전관예우 부작용이 나라를 흔들 때까지 국회, 언론, 사정기관 모두 제 기능을 하지 못한 셈입니다.
네. 각 분야 전관은 선택받은 존재입니다. 시험에 합격만 하면 공무원 신분으로 의식주는 물론 국가가 무료 교육 혜택까지 제공합니다. 때문에 이들이 몸담는 로펌은 일반 기업보다 더 공익성을 갖춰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법률가의 사회적 책임이 필요하다는 송 기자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로앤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